어, 야, 야.
안녕하세요, 도담입니다. 오늘은
아니야, 잠깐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유차님이랑 할 건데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야, 이렇게, 이렇게 좀 해줘.
유차님이랑 할 건데요.
에, 에.
유차님은 왜 여자 스킨을 끼고 오셨어요?
아, 실수. 저 친구랑 할 때, 제 친구가 여자친구였는데, 걔가 이거 여자 스킨을 해가지고 이걸 까먹하고 안 지웠어요.
아, 그래요?
검 100이나 줘.
아이템 하나만 줄게요.
아, 빨리 이거 다 줘.
자요.
아, 빨리 줘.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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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황금사과. 자요.
아이, 야, 죽어봐.
가주세요. 뒤에.
아이, 뭐야. 빛나는 황금사과를 달라고.
아, 빛나는 황금사과요? 물론이든 주시죠.
자, 여기. 다, 여기 줘, 줘, 줘. 아유, 이게 낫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야, 근데 오늘은 이제 아무것도 안 꺼내고, 이 황금사과만, 빛나는 황금사과만 꺼내고, 야생을 해볼 거예요.
그래요.
야생.
그리고 효율 곡괭이 좀 꺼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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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하세요? 잠시만요. 뭐 하세요?
야, 안 때리기로 했잖아요.
뭐 하세요? 아, 죄송해요.
야, 어떡할 거야. 아이.
아, 그러면 황금사과만 갖고 갈 거니까 나무를 캐야죠. 아, 유자님!
이거, 네.
그거 효율 곡괭이 좀 드릴까요?
뭐, 네. 효율곡괭이 2개씩 갖고 이제 끝나는 걸로, 오케이?
네. 효율 곡괭이.
여기 떨어뜨려줘요.
효율 후원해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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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계세요? 아. 자.
근데 이게 안 좋아요.
왜요?
여기에 섬세한이 붙여져 있어요. 아, 효율, 이거 뭐야? 효율 4?
효율 4.
너도 효율 4야?
네, 들어가겠습니다.
바이. 나 같이 가.
아, 빨리 오세요.
야, 삽 한 개 줘. 삽 효율 1.
4, 효율 1이요?
1. 네. 아니요, 4요, 4, 4, 4.
4, 5, 5, 됐어.
5, 5, 5, 5, 5. 됐어요. 가, 주세요.
됐죠? 줄게요.
간다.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 뭐 하세요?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잠시만요.
빨리 줘. 빨리 내놔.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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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잠깐만요. 빨리 오세요.
아, 네. 빨리, 빨리 주세요.
제가 먹습니다. 여기요, 여기. 아, 제가 드릴게요. 잘못 친 거고요.
아, 잠깐만요. 그거 자기가 썼잖아요.
아, 안 썼는데요.
아, 기분 탓이에요?
아니, 조금 썼어요, 물론.
됐다, 됐다. 아, 됐어요.
익사, 익사. 여기다가 파는 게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뭐야. 아, 그래. 잠깐만. 아, 살려줘. 아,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좀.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이고, 아이고, 됐다. 아이고, 됐다.
아이고.
아, 다른 곳에다가
이거 하는 동안 영상을 잊은 것 같아.
때린 거 기분 탓이죠?
어쩌는데요?
바로 검 꺼냅니다. 근데요, 그런데 뭐라고 치시고 있는 거지? 이 틈을 노려서! 마이크 꺼져? 왜 꺼져요? 키세요, 그러면. 잠시만요, 여러분. 15분 동안 안 하면 돼. 됐어. 나갔다 오셔, 그러면. 나갔다 오세요!
오, 됐다. 아유, <laughs> 마이크가 꺼졌어요. 마이크 꺼짐. 죄송.
이제 이쪽에다가 땅굴을 파면 되겠네요.
네.
잠깐만 비켜주실래요? 아, 토치 64개씩 갖고 있을래요?
네, 줘. 내놔, 따서가.
내 따서?
네. 주세요.
하나밖에 안 줘.
아, 빨리 주삼. 아, 빨리 주삼.
알았어요. 애기처럼 뭐 하세요?
나 애교 부렸다. 신기하지?
아, 잠시만요.
내놔.
여기 주걱이잖아.
아, 내 거야.
줬잖아요.
아, 내려가자.
내려갑니다.
야, 야, 땅 빨라.
엄청 빨라.
야, 야, 횃불. 잠깐만, 횃불.
횃불 좀 받고.
야, 야, 어디야?
한 명이 밝으면 되지.
야, 왜 이렇게 못하냐. 광질을 못하시네.
어!
야, 확, 내 석탄, 석탄.
석탄 안 캐도 되지 않는?
레벨, 레벨, 레벨.
아, 맞다.
레벨, 레벨, 레벨. 아, 레벨.
석탄 다 내 거.
아, 내 거. 내가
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다 캤어, 다 캤어, 다 캤어.
아. 다시 내려가죠.
아, 잠깐만. 아, 이거 철.
철?
오우씨,
우리 효율 곡괭이 있지 않아요?
어휴, 갑옷 만들었지. 칼이랑 또.
저 칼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왜?
저 곡괭이 살인마 거예요.
그래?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만들었어. 나 아니야. 나 아닌가?
진짜로 아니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내려가.
bedrock도 팔 줄 모르는 건 조심하세요.
괜찮아. bedrock은 못 파. 따서가.
크리에이티브로 팔 수 있거든요.
크리에이티브 하지 않아. 횃불 내가 박아줄게.
네. 감사. 오, Bedrock까지 왔네요.
오, bedrock까지 왔어. 비켜. 비키라고.
아,
아, 비키라고. 왜 왔어, 여기.
아.
석탄 캐려고 그러잖아. 어, 됐다. 아, 비키라고.
아.
아, 좀 비켜.
잠시만요.
다이아 이겠는데? 이거 redstone 있으니까 다이아 있겠는데?
따따라단.
이거 다이아가 잘 안 나와, 근데 이게.
진짜로요?
핸드폰은 잘 안 나와요.
알아요. 우리가 지금 모바일로 하는 거.
잠깐만.
아.
아, 왜? 나 아니야. 가자, 올라가자. 아, 올라가자.
저 크리에이티브로 올라갈까요?
아, 야, 사기치지 마.
아, 네.
아,
아, 왜요?
아, 왜 때려.
아, 죄송.
아, 비킴. 야, 빨리 올라가요.
아.
거기에서 만나.
네. 잠시만요.
아, 비켜.
아.
좀 비키세요.
때린 것 같은데요?
기분 탓.
기분 탓?
응, 오케이.
진짜로 기분 탓이죠?
오케이.
횃불 누가?
야, 맑음으로 바꿔.
네? 맑음으로 바꿔요?
네.
지금 맑음인데.
아니야. 벌써 밤 됐어, 밤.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고, 라서가.
지금 아침인데요.
진짜? 빨리 올라와.
벌써 올라가셨어요?
네.
그럼 저야말로 빨리 올라가죠. 딴따라따 딴따단딴따.
야, 야, 사귀지 말라고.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야, 그리고, 있잖아.
네.
아니야.
어? 피가 20이시네?
네.
저도 20이에요.
당연하지, 바보야. 야, 도끼, 그거 효율.
도끼에다가 날카로움 붙이면 완전 쌤.
아니야, 도끼에다가, 그거 효율, 그거 효율 4 붙여.
네. 뭐요? 네.
하지 마, 이거.
아, 무슨 도끼?
어?
매너 있게 철도끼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효율이 이거니까 효율 4요?
매너는 있어야지. 어?
효율 4?
네, 네, 네.
효율 4.
네.
잠깐만.
주세요.
근데 우리 이거 효율 5예요.
네.
죄송한데.
알았어요. 아유, 그거 왜 꺼냈어, 그거?
뭐야? 곡괭이요?
응, 아니? 도끼.
도끼요? 저 효율 5 안 했는데요.
효율 5. 5. 여기 5인데?
이거 4예요.
5예요.
4예요.
5예요.
아, 그래요?
네, 바보삼?
바보? 바보?
빨리 5로 하세요.
바보?
아, 왜 때?
저 5를 안 해도 돼요. 전 도끼 필요 없어요.
도끼 필요 없어?
전 곡괭이만 필요해요.
알았어.
곡괭이.
야, 난 나무 캔다.
네, 잘 캐셈. 전 집이나 집 지은.
야, 같이 가야지. 야, 같이 가야지.
난 다이아 도끼.
아, 야, 매너는 있어야지.
나 효율을 5 붙임.
야, 어디 갔어, 너?
저요, 여기 나무 캐려고 이쪽에 있잖아요.
어디 갔어, 너? 어디? 아, 여기구나.
아이, 나무 만들어. 일단은 집을 만들어야죠.
집이요?
네, 집 만들어.
왜요?
야생할 땐 집 없으면 어떻게 잘?
여기 수박 있어요. 나 수박 캐고 올게.
수박 떼장이다.
여기 먹을 것도 있으니까.
이제 좀 끝나야 되지 않을까요?
아, 먹을 건 필요 없구나. 우리 황금 사과 있다. 냠냠냠냠냠.
자, 도담의
두댕그?
유찬, 도담과 유찬이 한 멀티플레이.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안녕하세요. 에, 여자 목소리 조금 바꿔볼게요.
도담과 유찬이 같이 한 멀티플레이 마인크래프트.
여러분, 그때까지 뭘 했습니까? 바로 광질하고 나무 캐고 수박 캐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캔 거밖에 안 했어요.
광질하고 나무 캐고 수박 캐고. 맞아요.
이제 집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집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2편에 만나요.
특별히 저는 양 아이고, 성원이 안 되고 끊어졌다.
그죠.